세계 집합 ABC에 대해서 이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를 물어봤어. 즉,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아니면 Q이면 P이다가 참인지를 알아내야 되는 거야. 두 가지를 다 해볼까? 우선 첫 번째로 P이면 Q이다부터 생각을 해보자. 그러니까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A 합집합 C가 B 합집합 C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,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히 참인 거야. 쉬운 예시를 한번 보자. 만약에 선생님이 A를 1이라고 잡았어요. 그 다음 B를 1, 2라고 잡아. 그럼 이건 분명히 만족시키고 있는 거지. 다음에 C라는 집합을 그냥 아무렇게나 막 잡아. 자, 이렇게 잡아두고 A랑 C랑 서로 합집합을 해봐요. 그 다음 B랑 C랑 서로 합집합을 해봐. 자, 어때 그럼? 얘는 너의 부분집합이 되지. 포함이 되죠, 이쪽으로. 그래서 이건 참이야. 자, 당연히 참이야. 그 다음 두 번째 보자. 이제 Q이면 P이다. Q이면 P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. 그러니까 A 합집합 C가 B 합집합 C의 부분집합이면 A가 B의 부분집합인지. 자, 요건데 너는 거짓이죠. 왜냐면 반례가 있어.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자. 생각해봐, 반례 어떻게 됐는지. 어떤 반례인지. 자, 이거는 만족하는데 얘는 만족시키지 못하는 예시를 얘기하는 거야. 너는 만족하는데 너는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. 자, 이렇게 되면 어떨까? A 합집합 C가 C죠. 그리고 B 합집합 C가 또 C지. C가 C의 부분집합이 되지. 그런데 그렇다고 지금 A가 B에 포함되는 건 아니지. 그래서 너는 거짓이야.
그러니까 P이면 Q이다는 참인데 Q이면 P이다는 거짓이라는 거야. 즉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는 거지. 항상 이기가 붙지 않은 녀석 입장에서 생각하라고 그랬어. 지금 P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Q 쪽으로 화살표를 주고 있잖아. 준다라는 건 충분하다는 뜻이지. 그래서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요.